자매님, 하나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예수님이 천국의 비밀을 많이 말씀하셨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재림 예수님이시라면 그분도 많은 비밀을 밝히지 않으셨나요?
네.
전능하신 하나님이 밝히신 심오한 비밀을 말씀해 주실래요? 이러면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기 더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자매님 말씀해 주세요.
맞아요.
네.
맞아요. 지금 전능하신 하나님을 재림 예수라고 하는데 어떤 심오한 비밀들을 밝혔는지 한번 드러나 봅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정말 우리가 모르는 많은 비밀을 밝히셨다면 그럼 우리도 탐복하죠.
하나님이 매번 성육신하시면 진리의 심오한 비밀을 많이 밝히시는데 이건 확실합니다.
맞아요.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성육신하셨기 때문에 그에 따라 많은 진리를 발표하시고 심오한 비밀을 밝히시는 겁니다.
맞아요.
은혜 시대에 성육신하신 예수님은 전도하고 사역하실 때 심오한 비밀을 많이 밝히셨습니다.
네.
예를 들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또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 외에도 예수님은 많은 비밀을 밝히셨습니다. 여기서는 더 얘기하지 않을게요. 말세에 전능하신 하나님은 하나님 집에서 시작하는 심판 사역을 하시면서 사람을 정결케 하는 모든 진리를 발표하셔서 예수님의 예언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것과 하나님의 경영 계획에 관련되는 중요한 비밀을 전부 나타내셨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네요.
네, 맞아요.
먼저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보실까요?
예, 좋죠.
2단계 사역에서 너에게 여호와의 율법과 예수의 구속을 철저히 깨달으라는 것은 주로 6천년 경영계획의 모든 사역을 깨닫게 하고 6천년 경영계획의 모든 의의와 실질을 터득하게 하고
네.
너에게 예수가 한 많은 사역과 예수가 한 많은 말씀의 의도, 성경에 대한 미신 숭배까지 깨닫게 하며 이런 것을 꿰뚫어 보라는 것이다. 예수가 그때에 한 것과 오늘 하나님이 하는 것을 내게 깨닫게 하며 모든 진리, 생명, 길을 깨닫게 하고 보게 한다.
최후 2단계는 사역을 철저히 끝마치고 다 마무리하여 사람에게 하나님의 경영 계획을 깨닫게 하고 알게 한다. 사람 안의 관념과 사람 안의 속셈, 사람의 잘못된 터득법, 여호와의 역사에 대한 관념, 예수의 역사에 대한 관념, 이방인에 대한 견해, 치우치고 그릇된 모든 점을 다 돌려세워 모든 인생의 바른 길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모든 사역을 깨닫게 하고 모든 진리를 깨닫게 하면 2단계 사역은 끝나게 된다.
아멘.
아멘.
주님께 감사드려요. 너무 좋네요. 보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을 보면 진리의 심오한 비밀을 알 수 있겠네요.
형제자매님, 전능하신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는 6천년 경영 계획의 심오한 비밀을 다 밝히셨습니다.
네.
또한 인류를 경영하는 하나님의 취지가 무엇인지, 무엇 때문에 3단계 사역을 하셔서 인류를 구원하시는지, 3단계 사역이 어떻게 단계마다 깊어지는지, 또 3단계 사역 사이에 어떤 관련이 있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 이름의 의의, 말세에 어떻게 심판 사역을 하시는지, 심판 사역의 의의는 무엇인지, 성육신의 심오한 비밀과 성경의 내막과 하나님은 만물 생명의 근원이시고 어떻게 만유를 주재하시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유일무이한 권병과 공의 성품, 거룩함과 전능, 지혜를 알려주셨습니다. 또한 전능하신 하나님은 인류가 어떻게 오늘까지 발전해 왔는지, 사탄이 어떻게 인류를 타락시켰는지, 인류가 사탄에게 타락된 진상이 무엇인지, 타락된 인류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근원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어떻게 사역하셔서 인류를 구원하시는지, 사탄은 또 어떻게 궤계를 시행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지, 하나님은 어떻게 사탄을 패배시키고 사탄의 운명을 끝내시는지, 또한 참된 인생의 의의는 무엇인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진정한 행복인지, 그리고 각 부류 사람의 결말과 인류의 마지막 거처가 무엇인지, 또 하나님은 최종에 어떻게 시대를 끝마치시는지, 그리스도의 국도는 또 어떻게 실현되는지 등등 이런 비밀을 우리에게 모두 다 밝혀주셨습니다.
네. 네.
그래요.
그렇군요. 네. 너무 좋네요.
너무 좋네요.
맞아요. 너무 좋네요. 네.
예수님과 전능하신 하나님이 밝히신 진리의 심오한 비밀에서 보면 이런 심오한 비밀은 하나님의 일과 천국의 일에 관련되고 하나님이 앞으로 이루실 일에도 관련됩니다. 이런 비밀은 다 하나님의 경영 계획과 관련되고 인류의 마지막 거처와도 관련됩니다.
아멘.
이런 심오한 비밀을 밝히신 의의는 너무나 깊습니다. 우린 예수님과 전능하신 하나님이 밝히신 진리의 심오한 비밀에서 이런 말씀이 하나님 음성이라는 걸 확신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건 하나님이 아니면 아무도 이런 비밀을 알 수 없기 때문이죠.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고 천사도 모르고 인류는 더욱더 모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과 전능하신 하나님이 밝히신 진리의 비밀은 한 분의 영의 발표고 한 분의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세하시는 사역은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서 하시는 겁니다. 이건 예수님의 말씀이 응한 거죠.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이런 사실에서 보시듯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재림 예수님이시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이 성경의 심오한 비밀을 모두 밝혀주셨네요.
맞아요. 정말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형제 자매님, 그분은 타락된 인류가 구원받으면서 깨닫고 진입해야 할 모든 진리의 심오한 비밀을 다 밝혀주셔서 하나님을 정확하게 믿고 분명하게 믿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정상 궤도에 들어서게 됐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역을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그분이 발표하신 진리에 다 진입하기를 추구하면 진리를 얻어 생명이 되고 구원받아 천국에 갈 수 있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 성품의 심오한 비밀을 밝히신 말씀 같이 들어보실까요?
좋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만물의 생명의 주재자가 구비한 것이고 조물주가 구비한 것이다. 그의 성품은 존귀와 권세를 대표하고 고상함과 위대함을 대표하며 지고지상함은 더욱 대표한다.
아멘.
그의 성품은 권병의 상징이고 모든 정의의 상징이고 아름다운 것과 선한 것의 상징이며 더욱이 모든 적대 세력과 흑암이 압도하거나 침해할 수 없는 상징이고 그 어떤 피조물도 범접할 수 없는, 또한 범함을 용납치 않는 상징이다.
아멘.
그의 성품은 최고 권력의 상징이므로 그 어떤 사람이나 그 어떤 사람들도 그의 사역과 성품을 방해할 수도 없고 방해하지도 못한다. 하나님의 희는 정의의 존재와 탄생으로 인한 것이고 광명의 존재와 탄생으로 인한 것이며 흑암과 사악이 회멸됨으로 인한 것이다. 그의 희는 그가 인류를 위해 광명을 가져왔고 인류에게 아름다운 삶을 가져왔기 때문이다. 그의 희는 정의로운 것이며 모든 긍정적인 것이 존재하는 상징이고 더욱이 길함의 상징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노는 비정의적인 사물의 존재와 방해가 그의 인류를 침해하기 때문이고 사악과 흑암이 존재하기 때문이고 진리를 몰아내는 일이 존재하기 때문이며 더욱이 아름답고 선한 것에 저촉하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의 노는 모든 부정적인 것이 더는 존재하지 않는 상징이고 더욱이 그가 본래 거룩하다는 상징이다.
아멘.
그의 애는 그가 기대했던 인류가 흑암에 떨어졌고 사람에게 한 그의 사역이 그의 뜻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이며 그가 사랑하는 인류가 전부는 광명 속에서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는 무고한 인류와 성실하지만 우매한 사람을 위하여 슬퍼하고 근심하며 착하지만 주견이 없는 사람을 위하여 슬퍼하고 근심한다. 그의 애는 그의 선량함의 상징이고 긍휼함의 상징이고 아름다움의 상징이고 인자함의 상징이다.
아멘.
그의 낙은 당연히 원수를 패배시키고 사람의 진실한 마음을 얻어 기뻐하는 것이며 더욱이 모든 적대 세력을 몰아내고 멸하여 있게 된 것이며 또한 인류가 아름답고 평안한 삶을 얻음으로 있게 된 것이다. 그의 낙은 사람의 기쁨과 같은 것이 아니라 기쁨보다 더 높은 아름다운 열매를 얻은 기분이다. 그의 낙은 인류가 이때부터 고난을 받지 않는 상징이고 인류가 광명의 세계로 진입하는 상징이다.
아멘. 아멘.
형제 자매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성품이 대표하는 것과 그 성품의 상징적 의의를 우리에게 모두 밝혀주셨고, 하나님 성품의 희, 노, 애, 락과 인류와의 관계도 발표하셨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아니면 누가 하나님의 성품을 이렇게 분명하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하나님 성품의 상징적 의의를 알 수 있겠습니까? 지금까지 아무도 하나님의 성품을 이렇게 정확하고 정밀하게 증거해서 탄복시킨 적이 없습니다.
아멘. 맞는 말씀이죠. 네.
하나님의 희노애락은 하나님이 인류를 경영하는 전체 사역에서 모두 나타났습니다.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을 체험하면서 하나님 성품의 희노애락은
맞아요.
단지 하나의 논법이 아니라 너무나 실제적이고 생생하다는 것을 진실하게 체험하고 느꼈습니다.
맞아요.
하나님의 희노애락은 다 하나님 생명 실질의 나타남이고 긍정적인 사물의 실제고 정의의 상징입니다.
아멘. 맞는 말씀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시는 사역에서 하나님이 나타내신 희노애락은 다 인류의 생존을 위한 것이고 사탄의 괴롭힘에서 벗어나 광명 속에서 살게 하기 위한 것이고 더욱이 아름다운 거처로 데려가기 위한 것임을 알게 됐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관리하고 주재하시고 하나님 성품은 최고 권병의 상징이고 모든 흑암 세력이 압도하거나 침해할 수 없는 상징이며 그 어떤 적세력도 하나님 뜻을 행하는 걸 막을 수 없음을 알게 됐습니다.
아멘.
은혜 시대를 돌이켜보면 예수님이 사역하셨을 때 교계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심하게 대적했고 심지어 로마 정부와 손잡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사탄의 궤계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맞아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인류를 구속하는 사역을 이루셨고 예수님의 복음도 땅끝까지 전파됐습니다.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 사역을 대적한 사람은 다 징벌받았는데 여기서 하나님의 공의 성품은 거스를 수 없다는 걸 알 수 있죠.
맞아요. 아멘.
오늘날 국도시대에 와서 성육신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무신론의 견고한 요새인 중국에서 심판 사역을 시작하셔서부터 또 교계 지도자들의 심한 대적과 정죄를 받았고 중공 사탄 정권의 잔혹한 추적과 박해를 받았지만 하나님의 국도 복음은 여전히 온 중화 대륙에 전해졌습니다. 각 교파에서 진심으로 믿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돌아왔죠.
네.
그분이 발표하신 모든 진리는 세계 각국 각방의 사람들이 모두 고찰할 수 있도록 인터넷에 공개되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권병과 능력이 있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정복했습니다. 특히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참도를 사모하는 사람들은 모두 잇따라 하나님 보좌 앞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말씀의 양육과 공급을 누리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확실히 한 무리 이긴 자를 만드셨고 그분과 동심 합의하는 사람을 얻으셨습니다.
아멘.
아, 우리도 빨리 따라가야죠.
정말로 기쁩니다.
우리도 하나님 음성을 듣게 됐다고요.
그러나 하나님 사역을 대적한 교계의 사람들은 서로 다른 정도의 징벌과 저주를 받았습니다.
네.
적그리스도로 드러난 사람들이 받은 징벌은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습니다. 유다보다 더 처참하게 죽었어요. 여기서 하나님의 공의 성품은 거스를 수 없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맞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대적한 중공 사탄 정권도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반드시 회멸될 것인데 하나님의 공의 성품이 완전히 나타난 거죠.
아멘.
하나님이 두 번 성육신하셔서 사역하신 사실에서 만유를 주관하시는 유일무이한 하나님의 권병을 보게 됐습니다. 하나님 성품은 모든 흑암 세력이 압도할 수 없다는 걸 상징합니다.
아멘.
하나님과 적대되는 세력은 모두 하나님의 형벌 가운데서 넘어지고 사라질 것입니다.
아멘.
이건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네.
형제 자매님, 우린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의 심판을 체험하면서 하나님 성품은 긍휼과 자비가 있고 공의와 위엄도 있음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해서 오해도 많이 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깨우쳐주고 권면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자비와 긍휼을 느끼게 됐죠. 그러나 그분을 거역하면 또 우리를 엄하게 심판하고 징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공의 위엄의 성품은 거스를 수 없다는 것도 느끼게 됐죠.
아멘.
우린 실제적으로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성품은 진실하고 생생하게 나타나고 하나님은 또 거룩하고 공의롭고 온화하고 경배할 만한 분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분은 사람들 가운데 실제적으로 나타나 역사하시면서 사람과 대면해 친히 이끌고 구원하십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또 천지만물을 창조하고 만유를 주재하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죠.
아멘. 맞아요. 예. 맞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품을 아주 분명하게 증거하셔서 하나님의 희로애락의 의의를 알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자신만이 그분의 성품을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하실 수 있죠.
아멘.
오늘 드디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재림을 맞이하게 됐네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하나님의 은총이죠.
아멘.
아멘. 날마다 바라고 바라던 주님이 드디어 오셨네요.
오늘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면 주님이 구름 타고 오셔서 우리를 데려가기만 계속 기다렸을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 아무리 깨어 기다린다 해도 다 헛수고한 거잖아요.
네. 주님께 감사드려요. 전 하나님의 말세 사역을 체험하진 못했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신 이런 말씀과 이루신 사실과 또 여러분이 말씀해 주신 체험을 듣고 그분은 실제적으로 심판의 사역을 하셔서 한 무리 이긴 자를 만드셨고 그분과 합심하는 사람을 얻으셨다는 걸 알게 됐어요.
아멘.
아멘. 네.
정말 마음 깊이 탄복하게 되네요.
아멘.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주님의 나타나심을 보게 된 건 정말 너무나 얻기 어려운 기회를 이렇게 얻게 된 건데
맞아요.
맞아요.
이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큰 복이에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알아듣고 하나님 보좌 앞으로 돌아오게 된 건 정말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멘.
주님을 오래 믿어오면서 저는 계속 예수님 이름만 지키고 주님 위에 버리고 주의 이름을 전하고 열심히 사역 잘하는 게 주님의 도를 지키는 것이고, 이렇게 깨어 기다리면 꼭 주의 재림을 영접하고 천국 갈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주께서 오셔서 사람을 통해 복음을 전해줬을 때 제 생각과 상상을 완고하게 고집하면서 하나님을 잘 알고 있으니 들림받는다고 생각하고 주님의 음성을 알아보지 않았어요.
주께서 문을 두드리셨지만 전 계속 문전박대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정죄했어요. 이렇게 깨어 기다렸다니 어처구니 없습니다.
그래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을 전혀 몰랐고 또 제 생각과 상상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많이 했어요. 전 지금까지 바리새인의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제 자신이 밉네요. 주님을 그토록 오래 믿었어도 진리를 추구하지 않고 주님을 높이지 않았어요. 그저 상받고 천국 가기만을 위해서 열심히 사역만 했어요.
그래요.
생각할수록 이기적이고 비열하네요. 정말 하나님 앞에 올 자격이 없어요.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저의 과오대로 대하지 않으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마주해 구원받게 해주셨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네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우리가 그렇게 매일 주님이 오시길 기다리고 바랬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정말 재림 예수님이라면 대적할까봐 두렵지도 않으세요?
함께 여기에 모였네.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 다 함께 모였네.